네, 안녕하세요. 찰리 외 역할을 했던 신창주라고 합니다. 공연을 하면서 정말 힘든 공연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요. 이건 못하겠어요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막 농구하는 것도 해보고 막 유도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. 마피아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이 공연을 정극으로 알고 들어왔는데 춤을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댄스구나 했는데 이 난리가 났네요. <laughs> 예, 몸과 마음이 힘든, 근데 하고 나면 개운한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고, 매일매일 분장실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할까 고민하는 형들, 동생들 보면서 쟤는 왜 저러고 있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거 덕분에 지금까지 100회를 잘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 카포네 주식회사가 올 때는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이제 밀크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욱진이라고 합니다. 사실 저희 작품이 참 연습 때부터 지금 오늘 막공까지 모험 같은 공연이었어요. 그래서 이 모험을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배우분들, 또 제작사, 또 연출님, 음악 감독님, 또 안무 선생님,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우리 또 <laughs> 우리 악사 분들, 그리고 모험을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매일매일 저희가 아이디어를 짜면서 분장실에서 굉장히 또 치열하게 해서 공연을 했는데 하고 나면 너무 행복했잖아요, 그렇죠? 그래서 참 여러분들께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아서 또 너무 행복했던 그런 올 겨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은데요. 봄은 또 여러분 아주 따뜻하고 아주 또 좋은 일들 참 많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 손유동 배우님.
네, 카포네 역의 손유동입니다. 네, 이렇게 정신없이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공연이 처음인데 사실은 실상은 마음을 놓고 할 수가 없는 공연이었어요. 저희가 그냥 막 즉흥으로 농담하고 가볍게 하는 것 같은 것들도 사실은 다 저희가 치열하게 아이디어도 짜고 호흡도 많이 맞춰보고 그렇게 나온 것들인데, 그러면서도 즉흥적으로 조금씩 더 추가가 되는 것들이 있었겠죠. 그래서 더 틀리지 않고 더 호흡 맞추고 합 맞추려고 더 신경 곤두세우면서 더 치열하게 했던 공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형식으로 이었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것들을 더 재밌게 더 끝까지 잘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 공연 날은 가득 찬 객석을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항상 자리해 주셔서 감사했고요. 아뮤즈 그리고 우리 상주 스태프들, 음악팀 전부 모두 정말 모르는 사람 없이 너무 행복하게 공연 잘 마쳤고 연습실에서 반석이가 소세지 먹던 것만 생각이 났는데 <laughs> 앞으로 반석이 소세지 열심히 먹고 <laughs> 소세지에 눈을 떴어요. 카포네밀크 연습하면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다고. 연습실 생각하다 보니까 그 생각밖에 안 나는데 아무튼 정말 <laughs> 행복했고 거대소 이렇게 타면서도 원래 저희가 아니었는데 택하면서 저희가 되면서 또 그런 재밌는 경험도 해보고 참 이래저래 많은 경험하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. 즐겁게 놀다가 가는 것 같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카포네밀크 계속 된다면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어딘가에서 만나고 다들 잠깐 다시 추워질 수도 있는 이 마지막 겨울에는 감기 조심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말씀해 주신 것처럼 근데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뮤지컬 카포네 밀크는 매 공연마다 또 이제 스태프분들이 또 조금씩 다른 그런 부분들에 많이 좀 도와주셨어요. 그래서 카포네 밀크를 위해서 늘 무대 안팎으로 바쁘게 움직여주셨던 모든 스태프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 스태프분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아시지만 이제 정말 저희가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뮤지컬 카포네 밀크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포네 밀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